안녕하세요. 찍먹부터 쭉먹까지 다양한 게임을 리뷰하는 겜플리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게임 할인 최대 95% 독점작 포함 5월 1주차 스위치 게임 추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영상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소개드릴 게임은 올리올리 월드입니다.
Gnarly trick. Whoop-ah!
이 게임 개성이 넘치며 과감하면서 전에 없던 경험을 할 수 있는 스케이트보드 액션 게임인데요.
And as anyone who's been skating for a while will tell you, if you want to wall ride, grind, or slide across moving obstacles, you'll inevitably hit a bunch of stuff or bounce off some things you were supposed to smash through.
생생하고 활기찬 레드랜디아 세계를 돌고 통과하며 너바나로 향하는 여정에서 전설의 스케이트 신들을 만나고 그라인드, 트릭, 에어 실력을 발휘하면서 다채로운 캐릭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재밌고 신기한 세상에서 보드를 타고 여행하면서 임무와 도전을 맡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귈 수 있습니다.
That's okay. Just get Chiffon to teleport you back with her skate wizard powers and go again.
캐릭터 모습과 트릭, 스타일을 마음대로 꾸미고 여러 갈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스테이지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That's the spirit. Make Dad proud.
또한 전세계에 도전하거나 수백만 개 공유할 수 있는 레벨에서 내 최고의 트릭을 깰 수 있는지 도전장을 보낼 수 있기도 하네요.
Dad! This caring father figure will help you skate in style. Whether you dress like that, or this, riding on that, with that haircut.
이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은 5월 5일까지 할인이 진행된다고 하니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소개드릴 게임은 별의 커비 윌 디럭스입니다. 이 게임은 별의 커비 윌의 리메이크 작품으로 별의 커비 시리즈의 30주년 기념작이며 횡스크롤 액션 장르로 최대 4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커비는 능력을 가진 적을 빨아들이면 그 능력을 카피할 수 있습니다.
신규 카비 능력으로 아머와 샌드가 추가되었고 스타 얼라이즈에서 처음 등장한 페스티벌이 재등장하여 총 26종의 카피 능력이 등장합니다.
소드나 파이어,
별의 커비 윌 디럭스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서 맵에 숨겨진 톱니바퀴를 찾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니들 등 친숙한 카피 능력 외에도 새롭게 두 개의 카피 능력이 등장!
게임 내에서 즐길 수 있는 요소로는 귀여운 커비와 26종의 다양한 카피 능력을 즐겨볼 수 있습니다.
아머는 자유롭게 하늘을 날아다니며 캐논이나 펀치로 공격!
컨텐츠는 스토리 모드와 와글와글 마보로와 랜더라는 두 가지 모드로 구성되어 있고 마보로와 랜드에서는 다양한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유자재로 형태를 바꿀 수 있는 샌드는 모래산이 되어 방어하거나 폭풍을 일으키는 등 모래를 자유롭게 조종하는 액션이 가능합니다.
캐주얼한 게임이며 그렇게 어려운 장르가 아니니 쉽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과 오리지널 게임을 너무 충실히 리메이크 듣기엔 지루한 단점이 있습니다. 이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은 5월 7일까지 할인이 진행된다고 하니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 카피 능력을 사용하여 스테이지의 트릭이나
이번 소개드릴 게임은 슈퍼마리오 3D 월드와 퓨리월드입니다. 이 게임은 슈퍼마리오 시리즈 35주년 기념해 발매되었는데요. 두 개의 게임이 합쳐진 합본이며 3D 월드는 13년 윌 U로 발매되었던 게임이며 퓨리월드는 새로운 모험의 작품입니다. 3D 월드는 최대 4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며 퓨리월드는 최대 2명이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3D 월드는 선형 스테이지로 이루어진 요정 왕국을 무대로 하며 플레이는 마리오, 루이지, 피치공주, 키노피오 중 한 명을 선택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퓨리월드는 커다란 바다에 섬들이 떠있는 고양이들의 왕국이 배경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리오는 검게 물든 거대한 퓨리쿠파를 처치하는 것을 목표로 고양이 샤인을 모으는 것이 목표입니다. 게임팩의 하나에 두 개를 즐길 수 있고 다양한 캐릭터로 변신도 하는 재미가 있었네요. 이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은 5월 7일까지 할인이 진행된다고 하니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소개드릴 게임은 옥토패스 트래블러2입니다. 이 게임은 스퀘어 에닉스가 제작한 JRPG 게임이며 2D HD라는 3D와 픽셀의 아름다운 조합으로 게임 무대를 섬세하게 표현해냈습니다.
父の 作る衣装 を着て、母は大陸中 に歌声を響かせた。幼い私とターラを連れながら。
8명의 개성있는 캐릭터와 그들의 사연이 깊게 그려져 있으며 낮과 밤에 따라 전개가 달라지도록 진행되기 때문에 이야기의 깊이를 더욱 몰입하며 즐길 수 있습니다.
私 もスターを 目指してるんです。スターの道は茨の道です わよ。
옥토패스 트래블러2는 턴제 스타일로 전투가 진행되며 적의 약점을 공략하는 것이 전투의
小さ なお勉強 さん。
お前はすげえよ。
핵심인데요. 또한 캐릭터별로 다양한 특성과 보조 직업이 있어 조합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小さ な村で夢追 いかけて。
8명의 캐릭터 모두 각자의 스토리가 존재하고 다양한 스킬이나
ボロボロでねえ か。
危 ねえ。
능력을 사용하고 착용된 장비에 따라 성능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お祭りで 踊るんだべ。
나름 조합하는 재미도 있고 개인적으로 2D HD 그래픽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재밌게 플레이가 가능했는데요.
私 これでも踊るよ。みん な待ってるから。
다만 초반에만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했지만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보스몹을 제외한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祈ってなどいない。
JRPG를 좋아하신다면 놓치면 안 될 작품이며 5월 8일까지 할인이 진행된다고 하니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ただ考えていた。同じ理想を胸に死んだ者たちがいると。
이번 소개드릴 게임은 페르시아 왕자 잃어버린 왕관입니다. 이 게임은 어드벤처 플랫포머 장르로 시리즈 최초로 주인공이 왕자가 아니라 왕자를 지키는 호위무사인 사르곤을 조작하는 게임입니다. 기억의 조각이라는 시스템으로 현재 진행할 수 없는 길이나 획득할 수 없는 아이템이 있는 장소를 간단히 캡처하면 맵에서 자동으로 매핑 형식으로 저장해주고 언제든 맵에서 찍어둔 스크린샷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컷신과 게임 사이 연계가 아주 자연스럽고 다채로운 카메라 앵글과 화려한 효과가 스매시 브라더스 시리즈를 연상시키기도 했습니다. 복잡하지 않은 조작으로 진행이 가능했고 기억의 조각 시스템을 통해 다른 메트로베니아 작보다 쉽다는 평이 많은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을 아직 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5월 8일까지 할인이 진행된다고 하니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소개드릴 게임은 DEEMO입니다. 이 게임은 피아노 연주를 닮은 게임 플레이를 제공하며 음악에 맞춰 화면을 향하는 노트를 터치해야 합니다. 이 게임은 easy, normal, hard 세 가지 난이도 레벨을 제공하며 리듬게임 초보자부터 도전을 원하는 경험 많은 플레이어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음악은 대만과 일본의 작곡가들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200곡의 다양한 장르의 보컬과 악기곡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DEEMO는 신비한 존재와 기억을 잃은 소녀의 만남을 중심으로 스토리가 전개됩니다. 곡을 연주함으로써 나무를 자라게 하고 그 나무가 충분히 크게 자라면 소녀가 하늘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굉장히 분위기 있는 스토리뿐만 아니라 곡들이 엄청 좋기 때문에 리듬게임을 좋아하신다면 놓치면 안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번 소개드릴 게임은 아주르 스트라이커 건볼트 스트라이커 팩입니다. 이 게임은 닌텐도 3DS로 발매되어 인기를 모았던 2D 횡스크롤 액션 게임 건볼트 1편과 국내 발매되지 않았던 건볼트 2편을 하나로 담은 게임입니다. 과거 3DS에서는 30프레임이었으나 스위치에서 더욱 높은 액션을 즐기기 위해 60프레임으로 향상되어 출시하였습니다. 또한 고속 프레임에 대응하는 쾌적한 플레이, 신곡, 고해상도 CG 등이 추가되었습니다. 플레이어는 인체 실험을 진행하는 거대 기업 스메라기 그룹에 맞서는 주인공 건볼트의 여정에 함께하게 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난 후 바다를 넘어와 새로운 적, 다국적 능력자 연합인 에덴에 맞서는 건볼트와 또 다른 주인 아큐라 이야기도 새롭게 펼쳐집니다. 단순 과거 작품을 합쳐 출시한 것이 아닌 프레임 상향, 고해상도 CG로 교체, 모든 DLC 탑재 등 여러 부문에서 평가가 좋습니다. 이 게임을 아직 못해보신 분들은 5월 8일까지 할인이 진행된다고 하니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소개드릴 게임은 아주르 스트라이커 건볼트 3편입니다. 새로운 주인공 키린의 화려한 슬래시 액션과 건볼트의 샷과 뇌격을 조합한 액션을 교대하면서 플레이하는 초광속 스타일리시 액션이 매력입니다. 풀 보이스 캐릭터의 대화는 물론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동료가 되어 나갑니다. 건볼트가 그동안 만난 동료와 라이벌을 이마주 펄스로 소환하여 직접 공격하거나 어빌리티를 부여하는 등 150가지 이상의 다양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전작들에 비해 더욱 진한 액션과 연출, 새로운 주인공 키린의 화려한 슬래시 액션, 그리고 이마주 펄스라는 신규 요소가 추가된 점을 들을 수 있겠네요. 1편과 2편을 모두 즐겨하셨던 분들이라면 5월 8일까지 할인이 진행된다고 하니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21년 6월 1일에 다른 플랫폼으로 발매된 대마계촌을 모티브로 삼아 리메이크한 마계촌 시리즈의 가장 최신작 게임입니다. 캡콤 자체 개발한 RE 엔진을 적극 활용하여 마계촌 시리즈의 특유의 일본 동화책 같은 그래픽으로 상당한 호평을 받은 게임이기도 합니다. 극마계촌에서 선보인 공격을 받으면 갑옷의 일부가 부서지면서 목숨을 건지는 식으로 조금이나 숨통을 쉴 수 있게 해준 특징이 있지만 난이도가 절대 쉽지는 않았습니다. 난이도가 4가지가 지원되며 한번 정하면 해당 파일의 난이도를 되돌릴 수 없으니 조심해서 선택이 필요했습니다. 어려운 난이도에서 맛볼 수 있는 성취감이 있으니 어려운 난이도를 좋아하는 유저들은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이 게임은 아쉽게도 한국어 지원이 안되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게임은 메가맨 제로 ZX 레거시 콜렉션입니다. 이 타이틀은 메가맨 제로 1, 2, 3, 4와 메가맨 ZX, 메가맨 ZX 어드밴스 총 6개 타이틀을 하나로 모은 합본입니다. 게임은 artwork 갤러리, 음악 플레이어, 특수 필터 등 포함되어 있으며 캐주얼 모드, 세이브 어시스트 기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신규 게임 모드 Z 체이서가 랭킹 보드에 대응하여 전세계 플레이어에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록맨 매니아이신 분들은 충분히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임이었지만 원본 게임이 닌텐도 어드밴스용이었던지라 그래픽이 다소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게임은 리틀 노아 낙원의 후계자입니다. 이 타이틀은 로그라이트 액션 장르의 게임으로 천재 연성술사 소녀 노아와 고양 지퍼가 함께하는 미지의 고대 유적 대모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40종류 이상의 동료들과 함께 자신만의 콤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누구나 부담없이 즐길 수 있으며 플레이할수록 점점 빠져드는 액션 게임입니다. 유적은 들어갈 때마다 구조가 바뀌는 미지의 장소입니다. 여러 방식으로 공격해오는 적들을 물리치며 유적 깊은 곳으로 나아가다 보면 쉽게 쓰러뜨릴 수 없는 거대한 보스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수져버린 방주를 수리하면 모험에 도움이 되는 여러 시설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귀중한 마나를 어떻게 사용할지 생각하며 자신의 스타일에 맞춰 노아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게임은 와일드건즈 리로디드입니다. 이 타이틀은 1994년에 나츠메에서 슈퍼 패미컴으로 발매한 슈팅게임의 와일드건즈 리메이크 작품입니다. 이 게임은 서부 스타일과 스팀펑크 SF 스타일을 결합한 독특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은 고정되어 있고 플레이어는 캐릭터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총구를 이동시켜 공격합니다. 게임에는 클린트, 애니, 도리스, 블릿 등 총 4명의 캐릭터가 있으며 각 캐릭터는 고유의 공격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은 최대 4인까지 로컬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원작에는 없던 새로운 스테이지가 등장하고 다양한 콘텐츠가 있어서 즐기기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게임은 미스터 드릴랜드입니다. 이 게임은 퍼즐과 액션의 조화를 이루어 플레이어들에게 독특한 재미를 경험해 준수한 메타크리틱 점수를 받은 게임입니다. 미스터 드릴러 드릴랜드는 지하 500m까지 드릴을 이용해 블록을 부수며 내려가는 단순한 목표를 지닌 게임인데요. 캐릭터 이동은 점프가 존재하지 않고 좌우로만 이동이 가능하며 특정 블록을 부수면 산소가 차감되는 방식을 선보였습니다. 각 캐릭터마다 특징이 다르며 플레이어의 실력에 따라 초보자용, 중급자용, 상급자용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떨어지는 블록을 피하면서 에어캡슐을 획득하고 지하의 목적지로 향하는 단순한 퍼즐 방식의 게임입니다. 게임은 5가지 다양한 어트랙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어트랙션마다 다른 플레이 방법을 선보입니다. 게임 내에서는 포인트를 사용해서 드릴러 카드를 모으거나 선물을 구매하는 등 파고들기 요소도 충실합니다.
이번 소개드릴 게임은 시푸입니다. 이 게임은 3인칭 액션 게임으로 현대 중국의 한 가상도시를 배경으로 부친을 살해한 문파 무리에게 복수를 다짐한 한 무술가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게임의 플레이 방식은 세키로와 철권 같은 격투 플레이 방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액션 모션이 상당히 괜찮고 게임 시스템 또한 질리는 방식이 아니기도 했고 상당히 심플한 편입니다. 중국 현대 도심에서 백병전을 즐길 수 있는 특징이 있으며 쿵푸 전투 메커니즘과 영화 같은 무술 액션으로 복수의 길을 떠나게 되는 이야기가 펼쳐지는데요. 시푸 아레나와 같은 9가지 새로운 장소와 45종류의 잔혹한 도전과 여러 게임 모드들이 등장합니다. 이번 소개드릴 게임은 트레인 트래픽 매니저입니다. 이 게임은 전략 퍼즐 게임으로 4월에 출시한 굉장히 따끈한 신작이며 80개 이상의 레벨에서 기차교통 관리를 진행해야 합니다.
We brought code and order into these lawless lands.
토네이도, 유성우 등 다양한 재난을 경험하며 다양한 생태계를 관통하는데 점점 복잡해지는 일반 모드를 해결하거나 무한 모드에서 시간에 맞서 생존해야 합니다.
We withstood the climate and weather, be it spring floods, summer scorching sun, or winter snow and chill.
이 게임은 남녀노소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몰입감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렇기 때문에 게임의 난이도가 조금 쉬운 편이며 취향의 불호가 극명하게 나뉘는 게임이라 생각되어집니다.
We survived and thrived, because even in the darkest of nights, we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하는 닌텐도 게임을 찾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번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